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소식지 금천향기 2025년 1월호입니다. 새하얀 세상처럼 새롭게 금천과 함께 설레는 출발을 해보세요. 금천향기 1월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진로 진학의 꿈을 그리다. 금천진로진학지원 독산동 센터가 12월 20일 금요일에 문을 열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까지 이용 가능하며 위치는 문성중학교 인근으로 문성로 38입니다. 학교 연계 진로 특화 프로그램, 진로진학 1대1 상담 프로그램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금천진로진학지원 독산동 센터 022627-2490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금천구는 어르신, 장애인, 취약계층 등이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든든한 울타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천구민의 일상을 지키는 다양한 복지 안전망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먼저 다함께 찬찬찬입니다. 저소득 가정의 건강한 식생활을 돕기 위해 시작된 이 사업은 서울시 최초로 저소득 중장년 1인 가구가 바우처 카드를 이용해 가맹된 반찬 가게에서 원하는 밑반찬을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대상자는 가맹 반찬 가게에서 바우처 카드로 월 4만원 한도 내에서 원하는 밑반찬을 직접 구매할 수 있으며 명절에는 추가로 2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복지정책과 02-2627-2872번입니다. 다음은 금천 동네방네 돌봄 SOS 서비스입니다. 긴급한 돌봄이 필요한 구민을 위해 일시재가, 동행지원, 식사배달 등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주 대상은 50세 이상의 중장년, 어르신, 6세 이상 장애인입니다. 각 동의 돌봄 매니저가 돌봄의 시급성과 심각성을 기준으로 적격성을 판단하며 협약된 기관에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인 경우 연간 180만 원 한도 내에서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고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자부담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복지정책과 02-2627-2922번입니다. AI 안부든든 서비스는 전력 사용량, 통신정보, 돌봄 앱 등 정보통신 기술을 종합적으로 활용해 고독사 위험군의 위기 신호를 감지하고 24시간 긴급 출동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1인 가구의 전기 사용량과 핸드폰 사용량을 분석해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AI가 안부를 확인하고 위기 상황으로 판단되면 즉시 긴급 출동에 대응합니다. 이러한 통합관제가 가능한 돌봄 서비스는 고립 위험이 높은 가구의 안전한 생활을 지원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복지정책과 02-2627-2872번입니다.
수도계량기 동파 예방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수도계량기의 보온을 위해 계량기 앞 내부는 에어캡, 헌옷 등의 보온재로 채우고 수도관, 관통구 등 틈새를 밀폐해주세요. 수도계량기 앞 외부는 보온재로 덮고 비닐 커버로 넓게 밀폐해야 합니다. 또한 외출 시 수도꼭지를 약하게 틀어 수돗물을 졸졸 흘려주고 수도계량기가 얼었을 때는 따뜻한 물수건 또는 미지근한 물로 녹여주세요. 단 50도 이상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계량기가 고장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계량기가 얼어서 유리가 깨진 경우에는 다산콜센터 02-120 또는 남부수도사업소 02-3146-4400번으로 신고해주세요.
8553번 출퇴근 맞춤버스 운행 안내입니다. 11월 25일부터 금천구청역과 시흥이동 벽산 1단지 아파트를 연결하는 8553번 출퇴근 맞춤버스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출근 시간에만 오전 6시 50분에서 오전 8시 30분까지 10분 간격으로 총 9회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정차 지점은 시흥이동 주민센터, 벽산 1단지 아파트, 금천 사이언스큐브 등입니다. 이 버스는 금천 01번 마을버스 배차 간격 증가로 인한 주민 불편을 해소하고 출퇴근 시간대 버스 내 혼잡을 줄이기 위해 도입되었으며 금천 01번 마을버스 운행이 정상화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운행될 예정입니다. 문의 전화는 교통행정과 02-2627-1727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천의 정보를 모은 금천 맞춤형 소식지를 소개합니다. 먼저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소식지, 손으로 읽는 금천향기입니다. 금천구 소식지인 금천향기에서 장애인에게 필요한 정보를 발췌하여 연 2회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소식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금천구청, 금천장애인종합복지관, 시각장애인 쉼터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시각장애인이 신청하면 원하는 장소로 우편 발송하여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어르신장애인과 02-2627-1935번입니다. 금천구 엄마아빠 행복 소식지 소개입니다. 금천구 엄마아빠 행복 소식지는 영유아 및 학령기 아동이 있는 가정을 대상으로 자녀 양육 관련 정보 및 30, 40대 경력단절 여성 취업에 도움되는 정보를 담았습니다. 분기별로 1, 4, 7, 10월년 4회 발행되며 어린이집 키즈노트, 금천구청 홈페이지, 금천구청 블로그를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가족정책과 02-2627-1437번입니다. 다음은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가족을 위한 금천 다문화 가족 소식지입니다. 반기마다 발행되며 구정 소식 및 행사 등의 정보를 한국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영어, 베트남어로 번역하여 제공합니다. 동주민센터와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관련 기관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서울시 외국인 포털 등 온라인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가족정책과 02-2627-2885번입니다. 쉽게 알려주는 주거정비 소식, 주거정비 소식지도 있습니다. 주거정비 소식지는 관내 주거정비 사업 추진현황 및 주거정비지원센터, 재개발, 재건축 사업 관련 정보를 담았습니다. 분기별로 3, 6, 9, 12월 연 4회 발행되며 동주민센터, 각 지역정비사업 추진조합 사무실 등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주거정비과 02-2627-1568번입니다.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힘든 시간에 우리를 위로하고 힘을 주는데 마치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져주는 손길처럼 따뜻합니다. 시린 겨울, 금천구민의 마음을 울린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금천구립여성합창단입니다. 1995년 창단된 금천구립여성합창단은 금천구에 거주하거나 사업장을 두고 있는 만 19에서 55세 성인 여성으로 구성된 합창단입니다. 뛰어난 실력을 겸비한 구립문화예술단체로서 2023년에는 제17회 거제 전국합창경연대회에서 동상을, 제1회 빛의 하모니 전국합창경연대회에서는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2024 제주국제합창심포지엄 초청 공연을 펼치는 등 구민에게 자긍심을 안겨주는 문화사절단 역할을 톡톡히 수행하고 있으며 금천하모니 축제, 구민의 날 기념공연 등 다양한 축제에 참여하여 아름다운 노래로 듣는 사람에게 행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문화체육과 02-2627-2182번입니다. 다음은 금천구립 시니어 합창단입니다. 금천구립 시니어 합창단은 2020년 11월 시니어 세대의 여가 활동을 장려하고 지역문화 예술을 발전시키기 위해 창단되었습니다. 만 56세 이상 금천구민 또는 구 소재 사업장의 사업자, 근로자 44명으로 구성됐으며 매주 정기연습을 통해 단원들의 기량을 쌓고 있습니다. 일반인만으로 구성된 합창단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쌓아온 실력으로 제26회 국무총리상 전국합창대회 은상 실버부문 1위, 제9회 및 제11회 전국 골든에이지 합창경연대회 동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제3회 정기연주회 울엄마 이야기에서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고마움을 따뜻한 선율의 합창과 영상으로 선보였는데요. 합창뿐만 아니라 트로트, 가요, 동요 등 여러 분야의 음악을 편성해 남녀노소 관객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금천구민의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전달해드립니다. 관련 정보를 확인하고 각종 혜택을 누려보세요. 금천 50 플러스 센터 2025년 상반기 모음교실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2025년 1월 셋째 주부터이며 교육장소는 금천 50 플러스 센터입니다. 드론 이론 및 조종능력 기초반, 도슨트 대기 첫걸음, 스마트 여행 플래닝, 재미있고 유익한 부동산 상식 등 다양한 취미, 여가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1월 첫째 주부터이며 금천 50 플러스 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40세에서 64세 사이의 중장년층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금천 50 플러스 센터 02-892-5060번입니다. 1월은 자동차세 연세액 신고 납부의 달입니다. 신고 및 납부 기간은 2025년 1월 16일 목요일부터 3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2024년도에 연납으로 신고 납부한 차량은 별도 신고 없이 연납 고지서가 자동 발송되며 신규 연납 신청은 지방소득세과 02-2627-2352번 또는 서울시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을 통해 가능합니다. 또한 1월은 정기분 등록면허세, 면허분 납부의 달입니다. 납부기간은 2025년 1월 16일 목요일부터 31일 금요일까지이며 납세 의무자는 2025년 1월 1일 기준으로 일반 음식점, 임의용업, 건설업, 통신판매업, 병, 의원 등 각종 면허를 받은 자입니다. 납부는 서울시 인터넷 세금 납부 시스템, 전용계좌이체, 무인공과금기, 현금인출기로 가능합니다. 문의 전화는 지방소득세과 02-2627-2352번입니다. 금천강이맹장독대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2025년 2월부터 10월까지 금천구청 4층 보건교육실과 금천구보건소 6층 하늘정원 내 장독대 체험관에서 전통장 담그기 체험 및 식생활 교육을 진행합니다. 연 3회 운영되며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금천 우리 장독대와 미취학 아동 및 초등학생 가족을 대상으로 하는 금천 가족 장독대로 구분하여 운영됩니다. 금천 우리 장독대는 1인당 3만원, 금천 가족 장독대는 2에서 4인 가족당 6만원의 참가비가 있습니다. 모집기간은 2025년 2월 3일 월요일부터 7일 금요일까지이며 금천구청 홈페이지 통합예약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문의 전화는 보건정책과 02-2627-2693번입니다. 독산보건지소 1월 프로그램 모집. 먼저 대사증후군 검진입니다. 매주 화, 수, 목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 반까지 가능하며 미리 독산보건지소에 방문 또는 전화하여 사전 예약하셔야 합니다. 대상은 만 20세 이상 금천구민과 금천구 관내 직장인입니다. 혈압, 공복혈당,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허리둘레 측정 등 대사증후군 검진이 가능하며 검진 전날에는 밤 10시부터 금식해야 합니다. 문의 전화는 독산보건지소 02-2627-2170번입니다.
독산보건지소 두 번째 프로그램은 스마트 건강체력 교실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가능하며 대상은 만 20세 이상 금천구민과 금천구 관내 직장인입니다. 체성분 측정, 자세평가, 체력 측정 후 결과를 통해 개인에게 필요한 맞춤형 운동을 상담해드립니다. 방문 또는 전화 예약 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는 독산보건지소 02-2627-2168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1월 문화 공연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역량 있는 공연 제작진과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가 함께하며 시흥행궁의 이야기를 새롭게 그려낸 금나래아트홀 제작 공연 환어, 꿈을 따라 춤추는가, 춤을 따라 꿈꾸는가 안내입니다. 2025년 금천구 개청 30주년을 맞아 특별 공연 환어가 펼쳐집니다. 금천구의 유서 깊은 문화유산 시흥행궁을 재해석해 지역의 역사적 가치를 조명하는 동시에 금천구의 미래 비전을 담았습니다. 총 7장으로 구성한 이번 공연은 조선왕조 22대 임금 정조가 재위 20년째 되는 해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회갑을 기념하기 위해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가 있는 화성으로 떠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환어는 금나래아트홀에서 1월 24일 금요일 오후 7시 반, 25일 토요일 오후 2시 두 차례 공연합니다. 초등학생 이상 관람 가능하며 금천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전석 2만원이고 금천구민은 30% 특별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금천문화재단 070-8831-5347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복합창작극 환어에 금천구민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금천향기 1월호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식지에 소개되는 사업과 행사 등의 내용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소통 담당관 02-2627-2023번으로 연락주세요. 2월호에서 더 알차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